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읽어주는 남자 차일남입니다. 엔진 미션 6개월 보장 PP 오토모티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차는요, 네, 기아 더 뉴 모닝입니다. 네, 이 매물은요, 380만원대 매물이고요. 16년식 14만 6천 킬로, 네, 마일리지 있고요. 네, 외관은 회색이고, 네, 외부 보시면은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죠? 네, 내부도 보면요, 네, 깔끔하게 잘 정리가 돼 있고요. 네, 뒷좌석도 깔끔하죠. 네, 앞에 핸들에는 이렇게 하얀색 포인트가 잡혀 있습니다. 네, 계기판도 보시고요. 앞에 보시면은 기본적인 라디오, 그다음에 음량 조절하는 거, 네, 여기 AC 컨트롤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계기판 깔끔하고 운전대 깔끔하고요. 좌석 정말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스틱도 딱 기본적으로 필요한 스틱 딱 있고요. 도로 이탈 방지 기능, 네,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있습니다. 네, 전방 블랙박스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도 트렁크 있습니다. 엔진 보셨죠? 네, 트렁크도 보셔야죠. 네, 이 차는요, 네, 불량 상태가 없고요. 네, 차는 사고 이력이 있는데요. 여기 트렁크 lid랑 리어 패널 여기를 이제 수리를 했습니다. 네, 다른 이상 사항은 없고 도로주행 주행거리 14만 6천 킬로라는 거 보고 계시면 되고요. 10월 25일 센터로 들어와서 바로 출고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한번 보시죠. 다음 차량도 기아 더 뉴모닝 밴이고요. 390만원, 연식은 16년식 98,000km 주행거리가 있고요. 네, 차량은 흰색입니다. 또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요. 네, 보시면은 내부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보시면요, 네, 트렁크를 더 넓혀서 활용하셨네요. 그다음에 앞에 의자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핸드폰 거치대, 네, 그리고 하이패스 다 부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차량은 앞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트렁크가 아주 넓습니다. 네, 엔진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어도 새 타이어로 교환했다고 하시네요. 네, 성능 점검표만 보면요, 도로주행 98,000km, 네, 렌트로 이용을 하셨었고요. 다음에 사고 이력 없고 수리 이력도 없습니다. 네, 세부 상태 보면은 불량 상태 없고요. 네, 11월 18일 센터에 들어와 있어서 네, 바로 출고 가능한 차입니다. 다음 차량 한번 보시죠. 차량은요, 기아 더 뉴모닝 가솔린 디럭스 차량입니다. 네, 가격은 450만원이고요. 2016년식 네, 13만 6천 킬로 마일리지 있고, 네, 회색 차량입니다. 처음에 본 것 같이 네, 핸들에 하얀색 포인트가 있고요.
네, 계기판 깔끔하고요. 좌석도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AC 컨트롤 들어가 있고, 네, 여기 충전할 수 있도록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도 도로 이탈 방지 기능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보여드렸습니다. 엔진도 한번 보셔야죠. 네, 엔진 한번 보시고요. 그다음에 타이어도 새 타이어로 교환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 차량도 네, 차량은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이력도 없어요. 다른 특이사항 없죠. 네, 차량도 점검 다 완료하고 10월 24일부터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볼게요. 차량은 더 뉴 모닝 스포츠런 차량이에요. 네, 차량은 470만원, 2016년식, 12만 킬로 주행거리가 있습니다. 차량은 1인 소유자 차량이라서 정말 깔끔하고, 네, 외부도 보시면 정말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내부도 거의 사용을 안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엉따 들어가 있고요. 버튼들 보이시고 도로 이탈 방지 기능 똑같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도 있고, 네, 트렁크 보시고요. 엔진, 타이어까지 다 보셨으면요. 이제 성능 점검편 보셔야죠. 네, 사고 이력 없고 수리 이력도 없습니다. 네, 다른 이상사항 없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면은 불량 상태 없습니다. 지금 9월 18일부터 들어와 있어서 네, 바로 출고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들 이외에도 여기 CP 오토모티브 사이트 들어오셔서 국산차 누르신 다음에 기아, 그 다음에 모닝 누르신 다음에요. 뉴모닝 누르시고 검색 누르시면요. 네, 정말 다양한 매물들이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더 다양한 매물들 확인하고 싶으시면은 지금 바로 CP 오토모티브 사이트 들어와 주세요. 네, 그러면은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